이렇게 해서 제가 메커니즘을 엑셀로 약간 보기 좋게 해서 그거를 만들어 놓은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를 제가 띄워 드릴게요. 저는 아주 엑셀을 사랑하는 스트리머 현무서버의 복귀유저 쿠미코입니다. 좋아요. 이렇게 해서 가로세로 비율 유지를 풀면은 이렇게 해놓고 하나만 크게 하면은 된 것 같은데? 됐나? 해보시게. 모니터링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정도 하나만 더 크게 할까? 아, 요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갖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투에 들어가면은 지금은 이렇게 말로 여유롭고 천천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홍작이 지금 제가 물정령을 지금 상급 물정령을 데리고 삼십 퍼센트 이동속도를 감소시킨 것 치고도 엄청나게 빨리 와요. 공중몹은 진짜 이동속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갖고 저가대녀도 손을 굉장히 많이 타는 직업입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얼마나 빨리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잠깐 연습해봤는데 잘 안되더라고요. 요 메커니즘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번호 지정은 다 해놓은 상태에서 아즈미를 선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쿠조가 뭔가 하면은, 아, 스킬 이름을 까먹었네. 잠깐 볼까요? 쿠조가 지금 어디 보자. 스킬 이름이 활력이라는 스킬이거든요. 요거 하면은 사용했던 사용자의 체력이 곱하기 이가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구천이니까 만 팔천이 되겠죠. 그렇게 하고 그 상태에서 분신을 소환하면은 분신도 그 활력이라는 스킬을 받고 만 팔천이라는 스-, 체력으로 소환이 됩니다. 그러면 쿠, 아즈미는 세 명의 분신을 소환하기 때문에 만 팔천짜리 분신이 세 개가 소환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대녀를 선택하고 이제 요 친구의 메커니즘이 상대방, 그러니까 몬스터의 데미지를 반사 데미지로 주는, 그렇게 해서 사냥을 하는 그런 메커니즘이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한 마리의 이 회전 칼날이라는 데미지를 걸려면 백 퍼센트, 세 마리에 걸었으니까 삼백 퍼센트가 걸리겠죠. 이렇게 해서 저 분신에다가 회칼을, 회전 칼날이라는 스킬을 세 개를 걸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체력이 많아가지고 어, 안 해도 상관은 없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다부대 붙으면은 그래도 홍작이 여러 개 때리면 좀 많이 아프거든요. 이 친구도 암만 태양 세트를 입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라시아를 선택해서 잠시라도 그 체, 체력을 한 번 더, 더 튼튼하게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그거를 위해서 보호막을 걸어줍니다. 음흠. 이렇게 해서 분신한테도 걸고 제 본진에 혹시라도 어그로가 튈 그걸 대비해서 본진에도 한번 걸고, 그리고 본진을 구석으로 이동시켜줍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보스키, 보스가 공중이다 보니까 앞에 걸리는 게 없으면은 본진으로 확 날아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본진이 훅 털리는 경우가 간혹가다 생겨가지고 최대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홍작이랑 멀리 떨어뜨려 놓도록 구석으로 이동을 시켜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그쯤 되면은 이제 보호막이 풀리면서 제가 죽을 거거든요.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안전, 더 안전하게 벵골여우에 힐을 걸어서 음흠, 체력을 조금 더 보충해주고 그런 메커니즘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뭐 여차하면은 보호막을 걸어도 되고요. 저는 요즘 보호막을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는 서브 뱅골여우 힐 그런 메커니즘으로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로는 되었습니다. 쓰니까 화면으로 한번 천천히 메커니즘을 보여드리도록 하지요. 요 친구 돌 하루방 친구가 이동 속도가 겁나 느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 친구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투로 들어갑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스톱을 눌러놔요. 앞으로 뛰어나가지 않도록. 자, 아즈미 선택을 했죠. 피를 보시면은 위쪽에 구천팔백육십사 보이시죠? 이렇게 해갖고 활력 스킬, 아, F라고 했는데 V였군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V를 눌러놓으면은 자, 이렇게 만 구천 체력이 두 배 뻥튀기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분신을 소환한 다음에 홀드를 눌러놔요. 저렇게 튀어나가거든요, 저 친구가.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일단은 공격을 안하게 보여드리게 스톱을 눌러놓겠습니다. 세 마리가 소환되면서 뭉치면 뭉칠수록 그 홍작이라는 녀석 자체가 스플래시 데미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 명 때리면은 평타 데미지도 요 세 대가 한꺼번에 들어가서 세 배의 데미지를 노려둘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거기 때문에 최대한 뭉쳐놓고요. 보시면은 요 분신, 분신의 이름 뭐고 쿠노이치네. 쿠노이치도 세 마리가 되면서 피가 만 구천, 만 구천인 세 마리가 이렇게 등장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본진에 있는 적아대녀를 선택했죠. 그렇게 한 다음에 회전 칼날은 요게 단축키가 R입니다. 이렇게 해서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컨트롤 R, R, R 요렇게 세 번 딱딱딱 찍어 놓으면은 자, 저렇게 반사 데미지 지금 막 스스로 죽는 게 보이시죠? 저렇게. 음흠. 그런 다음에 염력사로 허영을 뿌려 놓으면은 주작 스킬이 활, 저 타격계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추가로 더 들어가겠죠. 그런 다음에 라시아를 선택해서 보호막을 걸어주면은 더 쿠노이치들이 잘 버티고요. 본진으로 튈 거를 대비해서 해놓고 본진은 구석으로 빼면서 뱅골여우의 힐을, 이 친구 사거리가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자, 저렇게 힐 들어간 거 보이시죠? 요런 식으로 메커니즘을 빠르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빠르게 이어지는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돌하루방으로 다시. 활력 처음 보네요. 덜덜. 그렇죠. 이 친구는 이제 무투가 간혹가다 죽남, 아니면은 아주 특정 몇 군데 아니면은 요 쿠노이치 조도의 활력이라는 스킬을 잘 안 쓰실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못 보시는 이펙트도 모르시는 그런 분들이 간혹가다 이렇게 있습니다. 저도 쓰고 나서 알았어요. 자, 아즈미 선택, 브이씨, 홀드, 그럼 뭉쳤죠? 일단 스톱을 누르겠습니다. 회칼 딱딱딱 세 개, 허영 뿌리고 라시아로 본진, 본진, 아, 본진 쿠노이치 걸고 뒤로 빼면서 뱅골여우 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좀 멀리 해갖고 봉, 뱅골 힐이 안 걸렸네요. 음흠.
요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요 헤카리 본 캐릭터가 건 거기 때문에 경험치도 본캐로 저렇게 들어갑니다. 쿠미코한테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제 이런 식으로 홍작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정령을 걸어놔도 이 친구는 엄청나게 빨리 해야 돼요.